마가복음 칠 장. 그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몇 사람이 함께 주께로 와서 제자들 가운데 몇 사람이 더러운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음식을 먹는 것을 보고 흠을 잡더라. 이는 바리새인들이나 모든 유대인들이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자주 손을 씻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기 때문이라. 또 시장에서 돌아온 후 씻지 않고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받아서 지켜온 것이 있었으니 잔과 단지와 녹기명을 씻고 식탁을 닦는 것이라. 그때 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주께 묻기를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따라 행하지 아니하고 씻지 아니한 손으로 음식을 먹나이까 라고 하니 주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말씀하시기를 너희 선지자들에 관하여 이사야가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된 바와 같으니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여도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그러면서도 사람들의 계명들을 교리들로 가르치니 그들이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들의 전통을 지키니 단지와 잔을 물로 씻는 것과 이와 같은 여러 가지 다른 일을 자행하는도다 라고 하니라 하시니라. 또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 자신의 전통을 지키기 위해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을 쉬 버리는도다. 모세가 말하기를 네 아버지와 네 어머니를 공경하라고 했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죽이라고 하였거늘 그러나 너희는 말하기를 어떤 사람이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나로 인하여 유익을 받게 될 것은 무엇이든지 코르반 즉 예물이라고 하면 그만이라 하고 해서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더 이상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여도 무방하다 하였으니 너희는 너희가 전수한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기하느니라. 또 이와 같은 많은 일을 자행하고도 하고 있도다 라고 하시더라. 그리고는 모든 무리를 불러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모두 내게 경청하고 깨달으라. 사람 몸 밖에서 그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아무것도 그 사람을 더럽힐 수 없으나 사람 안에서 밖으로 나오는 것들은 그 사람을 더럽히느니라. 누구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하시더라. 그 후에 주께서 무리를 떠나 그 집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그 비유에 관하여 주께 묻더라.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도 그렇게 깨닫지 못하겠느냐. 무엇이나 밖에서 사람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그 사람을 더럽힐 수 없다는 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이는 그것이 사람의 마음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라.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나오는 모든 음식은 깨끗하지 아니하냐고 하시더라.
또 말씀하시기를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그 사람을 더럽히느니라. 이는 속에서 즉 사람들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간음과 음행과 살인과 도둑질과 탐욕과 악의와 사기와 방탕과 악한 눈과 하나님 모독함과 교만과 어리석음이기 때문이니 이런 모든 악한 것은 속에서 나와 그 사람을 더럽히느니라고 하시더라. 그 후 주께서 거기서 일어나 두로와 시돈의 경계로 가시니라. 그리고 어떤 사람 집으로 들어가셨을 때 아무도 모르기를 바랐으나 숨길 수 없더라. 어떤 여인에게 더러운 영이 들린 어린 딸이 있었는데 주에 관한 소문을 듣고 와서 주의 발 앞에 엎드리니 그 여인은 헬라인이요 수로페니키아 종족이라. 그녀가 주께 자기 딸에게서 그 마귀를 쫓아내어 달라고 간청하더라. 그러나 예수께서 그녀에게 말씀하시기를 자녀들을 먼저 배불리 먹어야 하느니라. 그 자녀들의 빵을 가져다가 개들에게 던져주는 것이 옳지 않도다라고 하시니 그녀가 대답하여 주께 말씀드리기를 그러하옵니다 주님. 그러나 식탁 밑의 개들도 자녀들이 버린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라고 하더라. 그러자 주께서 그녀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이 말을 하였으니 가라. 마귀가 네 딸에게서 나갔느니라고 하시니라. 그녀가 자기 집으로 가서 보니 마귀는 나갔고 그녀의 딸은 침상에 누워있더라. 주께서 다시 두로와 시돈 지경을 떠나 데카폴리 지경의 중간을 통과하여 갈릴리 바다로 가시니 사람들이 귀먹고 말도 더듬는 한 사람을 주께 데리고 와서 그에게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더라. 주께서 그 사람을 무리에게서 따로 떼어 데리고 가시어 손가락을 그의 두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 사람의 혀에 대신 후 하늘을 우러러보고 신음하시며 그 사람에게 말씀하시기를 에파다 하시니 그것은 열리라는 말이다, 말이라. 그러자 즉시 그의 귀가 열리며 혀를 묶은 것이 풀리니 그가 분명하게 말하더라. 그 후 주께서 그들에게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당부하셨으나 주께서 그들에게 당부하면 할수록 소문을 더 많이 퍼뜨리더라. 사람들이 무척 놀라며 말하기를 그가 모든 일을 잘 행하셨도다. 귀머거리도 듣게 하고 벙어리도 말하게 하신다라고 하더라. 아멘.